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마입니다. 드디어 딸네 집에 왔어요. <laughs> 우리 딸이 키우는 다육이. 엄마네 집에 왔다 갔다 하면서 한 개, 두 개 들고 갔던 게 한 6, 7년, 6년 전인가 봐요. 제가 초보 때부터 그렇게 했으니까요. 근데 뭐 이쁘진 않습니다. 이쁘진 않은데요. 다 하나같이 한 개도 보내지 않고 살아는 있어요. <laughs> 신기한 거 있죠. 다육이들을 보니까 생각나는 거 있죠. 염자고. 이 화분은 어디서 났냐고 했더니 딸내미가 인터넷으로 사가지고 이렇게 했대요. 제가 요거 베란다에 있는 포크엔젤금 요 아이를 딸내미한테 안 주고 여러분들한테 구박을 <laughs> 엄청 많이 들었었죠. 그래서 요번에 이렇게 갖고 왔어요. 키핑장에서 키운 거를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원래가 딸이 갖고 싶어 했던 게 이거였고 키핑장에 들릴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이드 글로우예요. 제이드 글로우. 어떤 거를 그 쇼핑백에다가 담아갖고 오는데 또 고기는 채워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이드 글로우를 베란다에서 데려왔고, 요거는 제가 켈란 베란다 그 트레이에서 키우는 아이 중에, 야, 여기 두 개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딱 세 개밖에 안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세 개만 가지고 왔는데, 그 전에 보냈던 요건 펄빈 같죠. 이거 뭐 같으세요? 제가 이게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저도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건 알겠어요. 이건 블루엘프랍니다. 블루엘프. 그리고 요건 염좌고요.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이렇게 작은 콩분에 토분에 이렇게 요건 그라노비아 같죠. 요런 아이들. 요거는 비안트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으면 뭐 그 블루 뭔가 그런 것 같은데, 요런 거는 제가 준 기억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요런 거를 요 작은 것도 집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이거는 뭐 아마빌레 뭐 요런 거 같고, 이거는 립스틱 같고요. 이게 누브라, 다크 누브라를 키우기 쉬운 창이라고 그래서 보낸 것 같고, 요거는 이게 뭔지 뭐, 이게 명찰을 립스틱이다. 이게 립스틱이네요. 야, 화분도 제가 초보 때 썼던 거 그 화분 그대로예요. 예은분. 요렇고, 근데 요거를 요렇게 이쁘게 잘 키워놔서 그대로 잘 키웠다 했더니 이쪽에 한번 보실래요? 제가 한번 키핑장에서 우리 딸내미가 밭대기를 한번 들고 온 적이 있어요. 이게 베란다에서 데려왔던 펄본을 적심을 했대요. 키가 이렇게 이제 웃자라니까 적심을 해가지고 요 아이를 번식을 시킨 거래요. 요렇게 적심 삽목한 거예요. 이것도 적심 삽목한 거래요. 그거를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 그냥 적심을 해가지고 화분에 꽂아 놓으니까 그렇게 컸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아, 이거는 아메치스고, 얘 보세요. 이 홍매화인데 홍매화를 이렇게 키워놨죠. 그런데 색깔 들은 거 보세요. <laughs> 완전 초보제. 이거는 하월시아 마린금인가 하여튼 그런데요. 이게 등치가 거의 지금 마르긴 했어요. 물을 안 줘서 마르긴 했는데 물을 한 달에 한 번 준대요. 요거는 샹그릴라네요. 아무나 샹그릴라를 이렇게 키워놓고요. 신기한 게 뭐냐면 요거 제가 베란다에서 못 키우는 소인재 금을 요렇게 화분째 들고 왔는데 부여분에 이 아이를 키울 수 있냐 했더니 키울 수 있다고 이쁘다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 얘는 당연히 100% 없을 줄 알았어요. 없을 줄 알았는데 얘가 살아있는 거 있죠. 소인재 금이 이렇게 살아있더라고요. 여기는 아무래도 강릉에 경포대고 이 햇살이 아침 햇살 지금 정오 정도 됐어요. 아침 햇살이 이렇게 들어오고 해서 햇빛도 좋고 바람도 바닷가니까 엄청나게 좋죠. 근데 우리 딸내미가 식물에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사이가 한 달에 한 번씩 물 준다 하고 영상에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요. 지금은 본인이 안 돼요. <laughs> 사이는 이제 바빠져가지고 그렇고 우리 딸내미가 원래 이 관엽식물에 좋아해요. 관엽식물을. 저는 이 관엽식물을 잘 못 키우거든요. 얘는 이 식물을 좋아해서 이렇게 하나씩 두 개씩 데려다가 키운 게 이런 거는 좋아 같기도 하고 여기에 키 큰 이게 천정까지 닿는 그런 정도의 나무가 하나 있었던 걸 기억을 하는데 좀 아파서 적심해서 심었다 한 게 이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방 안 구석구석에 <laughs> 초록의 식물이 뭔지 이름 모를 아이들이 곳곳에 있어요. 곳곳에. 제가 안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다육이는 요렇고요. 지금은 딸이 키운다고 하는데 밭대기 들고 온 거 있잖아요. 이 콩나는 원래가 본인이 키웠고 키핑장에 있는 밭통을 하나 들고 왔었는데 여기 있는 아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제 옮겨가지고 이렇게 옮겨가지고 해놨나 봐요. 이렇게 조그만 토분에 흙도 인터넷으로 사가지고 우리 딸내미가 이렇게 한대요. 근데 원래가 이렇게 초록식물을 좋아해서 제가 이름을 몰라가지고 관엽식물은 저 안에 곳곳에 다 있는데 그거 잠깐 보여드리면서 이름 좀 조금 물어보고 할게요. 또 몰라. 봐. 이거 아빠가 키우는 거 집에 있거든? 이게 뭐냐?
이게 아마 스노우 화이트일 텐데.
스노우 화이트?
음,
이름표 하나 없어도 이거 다 아냐?
음.
이거는 홍콩 야자.
이거는 홍콩 야자. 음,
얘는 몬스테라 뭐 그런 거 아니야?
몬스테라.
몬스테라 맞아?
몬스테라 이렇게 가지 잘라가지고 그냥 물에 담갔더니 뿌리 내린 거.
아, 뿌리 내린겨? 엄청나게 났는데?
이제 분갈이 해줘야지.
분갈이 해줘야 돼? 분갈이 네가 할 줄 알아?
응, 응,
이렇게 큰 것도 네가 해? 어이구야, 이제 오빠 도움 안 받아? 어이구야, 잘 키웠네. 이거 봐. 이렇게 이거는 아니 수경재배 하는 거 이거는 그냥 물꽂이로 그냥 놔둬서 이렇게 수경재배 하는 거잖아.
응, 응. 응, 이렇게 잘라가지고, 응, 이게 뿌리 내려서.
번식해가지고. 이건 뭐야?
선인장 걘 이름 모르겠어.
걔 이름 모르. 이 화분은 이거 어디 봐서 익숙한데?
응, 응, 다육이 화분.
엄마가 초보 때 썼던 것 같은데? 그래요? <laughs> 거기다가 선인장은 어디서 났는지 모르고 이건 야자수는 꺾어서 놓은 것 같고. 자, 이렇게 살림살이, 젊은 사람 살림살이를 그냥 지나갑니다. 요거는 무슨 틸란드시아, 틸란드시아, 틸란드시아고.
응, 틸란드시아. 응.
햇빛 없는 데서 보니까 얘도 햇빛 나가면 물 든다?
음,
물 빨갛게 들어. 이런 관엽이는 다 몬샤인 이렇게 실내에서 잘 키운다.
문샤인.
아빠가 관엽식물 잘 키워줘. 여기도 있어요. 이게 이렇게.
이게 다이앤는가?
와, 다이앤느?
관엽심.
무늬 특이하다. 대체로 말라있다. 제가요 다 보여드릴 순 없고 우리 딸내미가 all white를 좋아해서 온 집안의 인테리어가 다 화이트예요. 우리 사위가 너무 하얘서 힘들다 했는데 관엽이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지금은 괜찮대요. 방에도 있어요. 바닥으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우리 딸내미가 취미생활 하는 곳. 얘가 간간히 짬날 때마다 그림을 그리는데 이거 언제 시작한 거야?
1년 전에.
1년 전에? 이게 뭐야? 그림 이름이?
아몬드 나무.
아몬드 나무야? 아몬드 나무는 우리나라에 없는 건데 이걸 그린다네요. 1년 동안 그리고 있대요 지금. 그리고 여기 보고 그린 거야?
그 보고 그린 거. 반고흐 그림 보고 그린 거예요.
아, 그래?
응.
그래도 얘는 이 기본적인 그 그림에 대한 공부를 전혀 안 한 아마추어 실력인데. 오, 대단해. 디테일감하고 끝내줘. 아마추어, 완전 아마추어 그림 공부를 한 적이 없는데, 원래가 그림을 하고 싶어 했지? 그지? 와, 이거 봐. 얘는 몬스테라 번식한 거야?
응.
이것도 번식한 거야?
네.
엄청나게 번식해놨네?
얘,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것도. 그것은 나오고서 또 해놓고,
가지치기에서도 심은 거예요.
이제 관엽식물 뿌리 내리고 적심상봉하는 건 잘할 것 같으네?
음.
와, 진짜. 그거를 이제 아빠를 가르쳐줘야 돼. 아빠가 한 번 하나 한 적 있어. 무늬목 몬스테라 적심해서 번식하고 두 번 했구나. 고목나무. 그것도 했어. 딸하고 아빠하고 관엽식물에 이렇게 실내 곳곳에 있어요. 저쪽 방에도 또 있어요. 그런데 저쪽 조금 있는 거 보여드리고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젊은 사람 부방이 이거는 우리 사위 취미생활, 우리 아들하고 사위가 이 자전거에 관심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이게 뭐 수백만 원 한대요. 잘 몰라요 저는.
음.
되나? 이거는 요 자리에서
치자꽃. 치자꽃이라고 저런 꽃이 피는 거야.
아, 저기도 하얀 꽃이.
하얀색 꽃이.
근데 이거 꽃 펴봤어?
응.
응, 진짜?
응.
여기서만 커? 햇빛 안 나가고? 이렇게 실내에서?
일단은 겨울이라 가지고 이렇게 내놓은 거고 따뜻해지면은 이제 내놔야지.
아, 그러면 이제 베란다. 그러면 이제 저렇게 꽃이 핀다고.
음, 음.
여기도 있고 곳곳에 있어요. 곳곳에.
딸내미 젊은 사람들 살림 다 나오고 그냥, 아, 이쁘다. 그림이 진짜 이쁘다. 요렇게. 이건 강릉 앞바다인데 앞바다 같은 느낌. 우리 딸이 이렇게 어쨌든 뭐 본인이 좋아서 파란 식물을 좋아해서 all white 집에 이렇게 아기자기 꾸며놓고 이쁘게 사는 모습을 보니까 엄마가 좋긴 하다. 좋긴 하다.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한번 볼래요? 이거 보세요. 이야, 이렇게 다육이는 아니지만 우리 사진이 다 나오겠네. 이렇게 얼룩이 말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 얘 좋아 아니야?
아니에요, 진짜예요.
진짜야?
음.
오, 얘는 좋아 같다. 딱 좋아 같아. 이거야, 우리 사진이 이렇게 나와. 사진은 잘라야지. 자, 이렇게. 이거는 우리 아들이 그린 해바라기 그림. 현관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햇빛도 좋고 바람도 좋아요. 어쨌든 이렇게 잠깐 둘러봤는데, 제가 예전에 여기서 영상을 찍고 올 때마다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렸더니 그때 이 아이들의 소식을 지금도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궁금해서 베란다에 키우는 아가들 영상에 담아갖고 오세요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조금 잠시 담아봤어요. 어쨌든 예전에도 한 달에 한 번 우리 사위가 물을 준다 했는데 지금은 딸이 한대요. 딸이 똑같이 오빠처럼 한 달에 한 번 물을 주는데 어쨌든 이쁘진 않지만 한 개도 안 보내고 이렇게 키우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번식을 했다는 게, 이 번식한 거는 엄마보다 저 잘 키운 것 같은 거 있죠. 아무 지식 없이 그냥 감으로, 그렇지? 감으로만 이렇게 아기자기 합니다. 취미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그냥 보내기 싫은 마음, 식물은 살아있는 생명을 그냥 돌봐주는 정도, 뭐 그 정도일 것 같아요. 취미까지는 아니고 둘 다 바쁘니까, 그지? 그래서 이렇게 다육생활을, 뭐 식물생활, 뭐 이런 걸 하고 있다고 소식 전해드린답니다. 저희 집에서 온 아이들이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담아왔어요. 얘가 라우인데? 야, 라우이가 살아있다고? 엄마 이거 진짜 못 키우거든. 한 달 만에 보내버려. 몇 년 됐는데 얘 라우이도? 야, 이게 맨 처음에 보냈던 식물 같은데 라우이가 살아있어요. 난 그게 신기하고, 요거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얘를 번식해가지고 여기다가 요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같은 거 같죠? <laughs> 그라노비아도 이렇게 있고, 펄비는 이렇게 번식해가지고 반듯하게 키워놓은 거. 어쨌든 본격적으로 마음이 있어서 한다면 잘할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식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쁘네요. 야, 이렇게 이제서 세상에 이거를 못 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많이 혼난 거를 이제서 이렇게 데리고 왔다고 소식을 전해드린답니다. 자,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행복한 휴가를 보내고 있어요. 다 돌아가서 에너지 충전 만땅 해가지고 집에 돌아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딸 인사 좀 해봐.
감사합니다.
<laughs>